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오늘도 루시드가 큰 힘을 내서 팔 점 일칠 달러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틀 연속 큰 상승, 오랜만에 루시드가 제대로 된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제 그래비티 테스트 차량 노출, 그리고 오늘은 투르키 알 노와이저 이사회 의장으로 임명한 기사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재용 회장님, 피터 롤린슨 씨 두 분이 미팅한 내용은 아직 없지만 그것 또한 좋은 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뉴스로 아랍뉴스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루시드 모터스 투르키 알 노와이저 회장 임명. 루시드 모터스는 늘어나는 자동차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 사우디아라비아의 새 공장에서 백오십오형 대의 이브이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전기차 시장을 강화하기 위해 루시드 모터스는 투르키 알 노와이저를 이사회 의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알 노와이저는 현재 왕국의 공공투자기금에서 부지사와 국제투자부서의 책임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루시드 모터스의 이사회 멤버였으며 피아이에프의 여러 회사 및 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 알 노와이저는 이천십오 년 시월부터 이천십육 년 구월까지 피아이에프에서 선임 고문으로 근무했으며 그전에는 영국의 금융서비스 회사인 사우디 프란시 캐피털에서 여러 임원 역할을 맡았습니다. 알 노와이저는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국제운송 및 컨테이너 운송회사인 하팍로이드 에그의 이사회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킹사우드 유니버시티에서 국제비즈니스 학사 학위를 취득했으며 샌프란시스코 유니버시티에서 경영학 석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국부펀드는 루시드 모터스의 지분 약 육십칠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회사는 늘어나는 자동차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 사우디아라비아의 새 공장에서 십오만 오천 대의 이브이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지난 삼월 초 리야드에서 열린 민간 부문 포럼과 별도로 아랍뉴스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루시드 자동차의 중동 담당 부사장 겸 전무인 파이살 술탄은 회사가 구월에 사우디아라비아 최초로 완전히 조립된 전기 자동차를 해안도시 제다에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루시드에서 매우 흥미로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다로 날아가 압둘라 국왕 경제도시로 차를 몰고 가면 우리 공장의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곧 우리는 그곳에 장비를 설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라고 술탄이 말했습니다. 킹 압둘라 경제도시 공장은 루시드 자동차의 미국 밖 첫 번째 제조 공장이 될 것입니다. 사우디 산업개발기금은 십삼억 달러로 프로젝트에 자금을 조달했으며 이 벤처는 케이에이이씨에서 사천오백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장조사기관 모르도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중동 및 아프리카 이브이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사천이십오만 달러로 평가되었으며 이천이십칠 년에는 구천삼백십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예측 기간 동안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의 복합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뉴스로는 도큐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UN 글로벌 콤팩트 회원국으로 지속 가능성을 약속하는 루시드.
UN 글로벌 콤팩트는 세계 최대의 기업 지속 가능성 이니셔티브입니다. 루시드의 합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루시드 모터스는 지속 가능한 운송을 위한 Un Global Compact for SAI Transportation에 참여하여 회사의 지속 가능한 운송 목표를 더욱 확고히 다졌습니다. 컴팩트는 세계 최대의 기업 지속 가능성 이니셔티브이며 전 세계 백육십 개국 이상의 이만 이천 개 이상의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컴팩트는 지속 가능성에 확고한 초점을 두고 전 세계 기업과 이해관계자들의 공동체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동차 회사들은 이 목표의 주요한 힘입니다. 루시드는 페라리, 로터스, 지엠 브라질의 최근 서명자들에 합류했고 아우디, 닛산 및 볼보는 오랫동안 회원이었습니다. 협약에 가입하는 것은 노동 관행, 환경 책임 및 반부패와 같은 것들을 다루는 유엔의 십 대 원칙에 부합하는 책임 있는 사업 관행에 대한 약속을 의미합니다. 콤팩트 회원국들은 또한 유엔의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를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글로벌 콤팩트 조직은 매년 이러한 목표를 향한 진행 상황을 보고합니다. 루시드는 이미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효율적인 이브이는 배터리를 더 적게 필요로 하고 더 가볍게 만들며 이동하는 데 필요한 전력량을 줄이기 때문에 차량 효율성은 루시드의 모든 개발 프로그램의 주요 목표입니다. 킬로와트 시간당 에너지를 추가로 추출할 때마다 전기 그리드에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줄어들고 탄소 배출량도 줄어듭니다. 이와 동일한 기술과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경쟁력 있는 범위를 유지하는 더 작고 저렴한 배터리 팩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는 차량당 배터리 셀수를 줄임으로써 환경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루시드의 데릭 젠킨스는 최근 인터뷰에서 다가오는 그래비티 에스유브이는 더 크고 무거운 팩으로 여분의 휠베이스를 사용하는 대신 에어 세단과 동일한 백십이 킬로와트부터 백십팔 킬로와트 배터리를 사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범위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래비티가 효율성 면에서 한 단계 도약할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에어보다 낮은 범위를 특징으로 할 것인지는 동일한 팩을 사용하려는 노력이 루시드의 에너지 소비 목표에 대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차량 수명이 끝나면 에너지 저장 장치로 사용되는 외부 케이스에 쌓여있는 모습이 사진에 표시됩니다. 또한 루시드는 운전 임무를 수행하기에는 너무 오래되었지만 용량이 감소된 상태에서 여전히 작동하는 배터리를 에너지 저장 장치로 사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뉴스, 투르키 알 노와이저 이사회 의장으로 임명하면서 사우디와 루시드는 더욱더 같은 길을 가고 있다라는 확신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 친환경을 위해서 루시드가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서 진행을 잘하고 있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S시스템을 언급하는 거 보니 곧 좋은 뉴스가 나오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